라임스톤 사진을 좀 넣어 드릴게요. 라임스톤은요, 이 사진처럼 약간 둥근 부분과 아치라고 하죠. 좀 둥근 부분과 기둥 같은 부분이 있어야 건물이 예뻐집니다. 요즘 건물이 라임 계열과 화강석 계열로 딱 나누어지고 있어서 사진을 먼저 넣어드리고 제가 영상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TM 화이트랑요, 저희가 포천석 계열이라고 하지요. TM 화이트랑 포천석 계열 가장 흔한데 약간 고급스럽고 가격 대비 경제적인 것으로 지은 어떤 형태의 건물이고요. 오늘은 건축 판재 이야기할 때 꼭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조금 같이 하려고 합니다. 건축 판재 외장은요, 요즘 라임이랑 화강석이랑 두 개가 딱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요. 요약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즘은 석재로 외장자재를 시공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사실은 굉장히 바람직한데 석재보다 좋은 건 없죠. 그리고 대한민국보다 싼 곳이 없습니다. 석재 시공하기에는. 그래서 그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요, 이 돌 쪽에서는 1m 1m 가격을 냅니다. 모든 기준을. 그러니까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지으면 보통 한 400에서 500여 배 정도 들어가요. 2층이 안 되는 공간들이니까. 그러면 1m 1m 기준으로 해서 돌을 붙일 때 시공비 자재 포함해서 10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틀립니다. 돌에 따라서. 그래서 두 개로 나눠주면은 시공비는 앙카, 이만한 앙카, 멀티 앙카, 그 다음에 실리콘 쏘는 거 이런 거 다 포함해서요, 해배당 6만 5천원 정도 예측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숙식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좌폭은 있어요. 6만 5천원 정도 머릿속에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재로 와서 가장 흔히 제가 말씀드리는 포천석 있잖아요. 포천석 계열은 35,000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거기서 왔다 갔다 해요. 그냥 저는 아웃라인만 드리는 겁니다. 포천석 같은 경우 35,000원 정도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TMIT 이런 거는 4만원 전후합니다. 4만원 전후하고, 물론 블루펄이라든지 굉장히 1회배당 16만원 되는 돌도 있어요. 근데 가격 대비 가장 좋은 게 4만원, 그건 다크 밑에 돈, 밑에는 약간 어두운 걸로 한번 잡아줍니다. 무게감을 줘요. 그리고 요즘 가장 저렴하게 풀리는 뉴써니 이런 라임스톤이라는 거, 라임스톤은 1m 1m당 25,000원 선 보시면 됩니다. 싸기 때문에 가장 많이 퍼지고 있는 거예요. 간단히 따지면. 근데 라임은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통풍이 안 되거나 물이 계속 흐르는 곳에는 한 번은 씻어줘야 되는 일이 생깁니다. 약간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변색은 꼭 한번 올 수밖에 없어요.
라임은 그렇다는 거고, 라임이 가격이 싸요. 25,000원, 포천석은 벌써 35,000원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 가격 차이가 왜 그러냐면 또 현장에 가서는 비슷해집니다. 라임은 사이즈가 현장 사이즈가 아니고 600에 900, 600에 1200 정해져 있어요. 정해진 사이즈로 현장에 가다 보니까 현장에서 다 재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단하는 비용도 들어가고 누수 비용이라고 하죠. 나중에 잘라내면 나머지 부분을 버려야지 돼요. 화강석은요, 공장에서 딱 사이즈에 모든 걸 맞춰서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누수가 별로 없는데 라임 같은 경우는 50일 넘게 오죠. 이집트나 이런 터키나 이런 데서 오니까. 그래서 얘는 그 비용을 또 꼭 산정해서 잡아야 됩니다. 근데 요즘 라임스톤 계열의 건물하고 화강석 계열의 건물하고 추세가 쭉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을 꼭 가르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가격 정리를 한번 이렇게 해드리고 영상 이어서 드릴게요. 정말 소중한 영상입니다. 돌 쪽에 관련된 사람들은 한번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화강석은 여기부터 이제 만드는 걸 설명을 드릴 텐데요. 광산에서 채취하고 광산에서 캐는 일도 굉장히 광대한 일입니다. 그죠? 그건 생산을 가공, 그거는 조금 생략을 하고, 원석이 두부처럼 이렇게 잘라서 공장으로 입고가 됩니다. 공장에 입고가 되면 이거를 갱소라고 해요. 소 안에 넣기 위해서 저 위에 다이에 다 올려놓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힘든 과정을 걸치는 거예요. 제가 회원님들한테 저는 돌 하나 못 버려요 이러는 게 이런 생산 과정을 다 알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고 이거를 관여하다가 발 부러져 가지고 소송 걸린 적도 있고요. 하여튼 우여곡절이 너무 많습니다. 이 생산하는 과정에서는. 그래서 어찌 보면은 대기업에서 이런 품목을 손을 못 대고 있는지도 몰라요. 대기업들은요, 석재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손가공을 다 해야 완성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원석을 올려놓고요. 이제 이거를 저 갱스 안으로 넣었습니다. 원래는 로프로 기계로 딱 잡아당기는 게 있는데 그게 더 느려서 어떤 때는 지게차로 저렇게 안으로 넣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어제 찍은 거예요. 제가 지금 얘기했지만 4주 자가격리에 걸려 있습니다. 에러가 걸렸어요. 자가격리 빨리 끝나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자가격리가 걸려 있어서 어제 이제 직원들 보고 여기는 좀 파일이 왔다 갔다 하기가 쉬워서 제가 생산하는 모습을 좀 담아 드리려고 이렇게 넣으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넣는 겁니다. 추워, 춥지요.
그리고 이렇게 다 일일이 가공을 해야 되니까 선진국에서는 이런 작업들을 사실 못하는지도 모릅니다. 석재는요, 나무랑 두부처럼 한 번에 많이 쓸리는 게 아니에요. 두부, 나무 같은 경우는 한 번에 거의 한 줄을 쭉 가면서 다 쓸어버리잖아요. 돌은요, 한 번에 다 쓸리지가 않습니다. 저렇게 원석을 이제 넣어놓고요. 센터를 잘 맞춘 다음에 한 번에 3cm씩 밖에 못 쓸어요. 지금 쓰는 것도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는 간접 경험이지만 재미 있겠습니까만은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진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손수 이렇게 이런 영상이 있지도 않고, 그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게 회원님들의 손에 단다는 뜻에서 만들어주는 거고, 나중에 뒷부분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마감 방법 때문에 돌에는요, 마감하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감 방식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이제 수평 센터를 다 맞추고요. 저 쏘 안에 저 다이아몬드 톱날이 보통 1.600까지 하니까 1.4m, 1.62m 이럽니다. 저 한번 킬 때 60cm 정도까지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밑에 폭을 저렇게 해서 키워나가는 거고요. 이제 저 안에서 동작을 시키면 저 톱이 왔다 갔다 하며 쓸립니다. 저렇게 윙 돌면서 쓸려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저기 한 번에 다 쓸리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한 줄을 갈 때, 한 번에 이렇게 한 줄을 갈 때, 정말 이 얘기 들으면 놀라실 겁니다. 오늘 영상들 보시면 한 번에 쭉 한 줄 갈 때 4cm 정도밖에 안 쓸립니다. 돌이 강도가 높은 거는 또 더 덜 내려가야 돼요. 저렇게 지금 움직이잖아요. 아직 한 줄도 못 간 거. 이렇게 해서 자르기 시작을 하는데요. 많이 자르는 것 같지만 보시면은 이렇게 한 줄, 저 시간 동안 굉장히 길죠. 지금 화면의 시간 보면 저 시간 동안에 내려가는 게 꼬작해야 4cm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 때 보이는 거 있잖아요. 큰 판이 다 저렇게 저렇게 계속 잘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작업 공정이 걸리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영상이 외남대긴 하지만 이 생산 과정을 한번 쭉 설명드리고 싶은 어떤 생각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이런 과정을 걸치면서 석재라는 것들이 가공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원석이 지금 이제 저게 내려간 겁니다. 시간이 너무 오랫동안 길어서 이제 저게 한 줄이 저렇게 밑으로 내려간 겁니다. 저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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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이제 한 줄이 다 내려가면 보통 63cm 정도 잘라서 내려요. 그 다음에 한 줄이 다 내려가면 이제 저 톱을 쭉 올린 다음에 다시 3cm 앞으로, 우리가 30T라고 그러죠. 3cm를 또 앞으로 와서 또 그 시작을 합니다. 그 일을. 우리가 50T?
디딤석 같은 거 할 때는 5cm가 앞으로 와서 또 저 과정을 걸치겠지요. 저렇게 또 과정을 걸칩니다. 석재는요, sandstone도 마찬가지고 limestone도 마찬가지고 다 이런 과정을 걸칩니다. 근데 약간 대리석은 좀 틀려요. 대리석은 제가 이제 몸이 풀리고 나서 대리석 공장 하나 꼭 가야 됩니다. 무슨 프로젝트 때문에. 대리석은 갱쇼라고 한 번에 굉장히 많은 톱날 같이 해서 우리가 나무 쓸듯이 톱 쓸듯이 쓸어요. 근데 한 번에 많이 나가는 게 아니고 쭉 나가는 거죠. 자, 이제 저렇게 하면 한 줄 한 줄 쓴다고 했잖아요. 한 줄 한 줄 쓸면 지금 보이지만 저렇게 저기 지게차로 드는 게 한 칸이 아니고 저렇게 많은 층이 있는 겁니다. 30T, 3cm짜리로 층층이 층층이 저렇게 있어서 저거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반제품 만들어내는 과정이에요. 사실 지금 뭐 이제 몇 단계, 한 10% 단계를 한 거지요. 이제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쭉 톱으로 쓸고 나면 이렇게 자국이 쭉쭉쭉쭉 이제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돌이 짜져 있으면 그걸 또 한 장씩 한 장씩 떼냅니다. 그래 떼내서 가공 단계로 가는데, 오늘은 그 가공 단계로 저게 이제 한 판 한 판 저거를 반제품이라고 합니다. 저 반제품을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는 보통 재단만 하지요. 저렇게 보면 이제 한 장을 떼내는 걸 또 영상을 담았는데요. 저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한 장 한 장 떼낼 때 저 한 장이 우리로 따지면 몇 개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건축 판재로 붙일 때 어마한 일이 발생이 되는 거지요. 순간 조금인 것 같지만 굉장히 많은 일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한 장을 떼내, 저 한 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 과정이 걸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이제 조금 지난 거고 저렇게 이제 저 위에다가 가공을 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것 때문에 영상을 한 거고요. 가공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보통 크게 나누면 영상에 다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물광이라고, 물광은 건축 판재 하실 때 건축 판재는 되도록이면 물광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때나 비 오면 이제 빗물 같은 거에 때가 쓸려 내려가고 그래서 때 같은 게 안 돼서 물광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폴리싱광이라고 해서 광을 내고요. 그 광면을 쓰고, 이제 우리 같이 잔다듬을 밑에 정원이나 이런 자재, 어떤 전원주택의 바닥 자재로 쓸 때는 꼭 잔다듬이라는 걸 하셔야 돼요. 잔다듬이나 버너인데 저는 잔다듬을 욕을 항상 해옵니다. 공장한테. 잔다듬은 뭐냐면 막 따다다다닥 쳐가지고 안 미끄럽게. 왜냐하면 버너라고 불로 튀겨도 약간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그 잔다듬을 치고 이제 라스트로 버너. 버너는 아주 불을 돌에다가 불을 확 대면은 우리가 유리가 튕겨나가듯이 유리도 돌에서 채취하는 겁니다. 석영이 탁 튀어나가요. 그래서 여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요 과정이에요. 요거는 이제 폴리싱 과정입니다.
미리 말씀을 드렸던 게 영상이 조금 조금밖에 없어서 이거는 물광을 내는 거고요. 저렇게 안에 보면 그라인더가 순서로 우리면 2000방, 1000방 이렇게 400방부터 시작을 해서 방이 낮으면 두꺼운 거예요. 고우면 2000방 이렇게 6000방까지 아주 고와지는 거고, 저게 보통 23개, 22개 정도 들어갑니다. 저 가는 게 순서대로. 저렇게 되면 돌이 광이 납니다. 저 과정은 물광 내는 과정이라고 해요. 그렇게 해서 폴리싱을 하면 돌이 제 색깔이 이쁜 색깔이 나오게 됩니다. 같은 돌을 가지고 표현 기법을 저렇게 나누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잔다듬이라고 합니다. 이게 잔다듬은 방식이 여러 가지인데요. 위에서 다이아몬드 이렇게 구슬 내리듯이 하는 것도 있고, 지금 기술이 이렇게 발달이 돼서 저 도는 게 틀리죠. 따다다닥 저기 돌면서 치는 겁니다. 바닥을. 요거를 이제 저희는 요면만 가지고 와요. 저렇게 하면 밑바닥이 고궁 같은 건 틀립니다. 고궁은 또 정으로 다 치는 거예요. 이렇게 큰 망치 같은 걸로. 그 중간 정도의 단계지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바닥 자재를 갖고 오는 건 저면입니다. 저면. 저거를 다 잔다듬을 쳐서 갖고 와서 저희 정원자재 디딤돌, 맷돌 디딤돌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강낭콩 디딤돌은 다 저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오늘은 사실은 돌의 그 과정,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했던 날이네요. 이렇게 해서 디딤돌 만들어지는 거고, 돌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이제 버너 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이 디딤돌이 제가 처음에 돌 시작할 땐 다 손으로 했습니다. 망치로, 망치 뒤에 다이아몬드가 달려서 이걸 다 아줌마들이 앉아서 쳤었어요. 15년 새 이렇게 과정이 발달이 된 거예요. 그 전엔 망치로 다 쳐서 잔다듬 효과를 냈던 겁니다. 버너라는 건 그 전부터 불로 튀겼는데 그것도 손으로 하죠. 지금도 한국은 손으로 하더라고요. 손으로 하던 게 지금 중국에서는 그런 부분은 다 기술. 요거 보십시오. 요게 지금 버너 친다고 합니다. 저 불 비치는 데 있잖아요. 돌이 아까 그 반재로 쓸어낸 돌이 저 사이를 지나가면서, 저 사이를 쭉 지나가면서 이렇게 석영이라고 강한 유리 부분이 따다다다닥 다 튕겨 나가는 거예요. 튕겨져서 나가면 이제 엠보싱, 돌의 엠보싱 효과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저 버너를 치는 거고, 버너를 치면 특징이 환한 부분은 굉장히 환해지고 어두운 부분은 그냥 남고 그래요. 그러니까 돌이 대부분에 조금 더 환해지는 효과를 갖습니다. 버너를 치면은. 근데 버너를 치면 미끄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때가 조금 더 많이 탈 수가 있지요. 어떤 게 좋다 나쁘다 표현은 못 하는데, 대신에 버너 치면 좀 빈티지한 느낌을 가져가는데, 저는 건축 판재는 잔다듬을 치라고 하고, 실내 실내 인테리어 할 때는 버너 치는 게 빈티지함이 예쁩니다. 참고적으로. 그래서 요게 버너 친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걸 다 손으로 했습니다. 지금 제 공장에도 손으로 하는 기계가 있어서 가끔씩 제가 필요할 때 하는데요. 우리 쇠 자르듯이 버너 산소랑 가스 넣어가지고 쫙 자르면 자르듯이 그거를 길게 이렇게 튀기면은 버너가 쳐지는 거예요. 이제 다 설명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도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마무리 물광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간단히 설명드린 이유가 아시지요? 그냥 처음부터 설명드렸지만, 석재라는 과정과 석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돌이 막 길가에 돌이 있어도 함부로 못 버리고, 진짜 버리느니 다른 분 준다는 각오 갖고 인건비 갖고 들여서 저희가 갖다 무료 드림도 해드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석재는요, 천연자재죠. 천연자재는 너무 어떻게 보면 좋은 겁니다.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과정 속에서 자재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정품 A 정품이라는 게 없어요. 요도라고 요도라고 오늘 만드는 거 내일 만드는 게 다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빈티지함을 안고 천연자재 쓰는 거라서 나는 다 똑같은 걸 써야 돼 그러면 정말로 인공으로 만든 페인팅된 자재들, 프레스로 찍은 자재들 이런 걸 쓰셔야 되고, 돌은 그렇다는 뜻입니다. 이걸 라스트, 이건 TM 화이트, 저희의 메인 주력 돌이지요. TM 화이트 물광낸 거. 어제 발주 때문에 검수 갔다가 직원들 보고 사진 영상 좀 찍어서 빨리 올리라고 그래서 제가 찍어 온 겁니다. 오늘 또 영상이 너무 길었죠. 하지만 오늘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연자재를 다루고 만들고 이러는 사람들의 고충이 이렇게 많습니다. 제가 중국 공장 관리하면서 소송도 많이 당해보고요. 정말 가슴 아픈 일도 많이 당해보고 이런 과정을 걸치니까 사건 사고들이 안 일어나겠습니까? 당연히 굉장히 많은 사건 사고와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지요. 그래서 어찌 보면 조그만 소기업, 또 중소기업도 아니죠. 소기업들의 열심히 소기업들이 만들어서 우리 일반인한테 보여드렸던 건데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이거를 혜택을 어찌 보면은 받으시는 거지요. 오늘 재밌게 시청했으리라 보시고요. 그냥 천연자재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꾸준히 좋은 영상, 출장 중엔 대부분 이런 현장 이런 일을 더 많이 보여드리려고 애쓰니까 좀 이해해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은 화요일, 금요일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